Greg runs in, we realise this could get dangerous.
Let it go, Tom. Let's go. The other dog's coming.
Well, we're not sure what's going on here, but the Roo has the dog, not the
Don't you scratch my window.
뭐야, 뭐야, 누구는 뭐 소리 못 지를 줄 아나, 진짜. 알바몬.
위해서 마을을 떠나서 산속에서 생활하신다고 하니까 좀 존경스럽기까지 하네요.
그러게요.
네.
근데 또 이 아버님께서 귀촌, 귀농하시기 전에는 건축업에 종사하셨다고 해요.
아, 네.
그래서 그 버섯을 재배하는 시설도 직접 또 설계를 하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제2의 인생을 버섯과 함께 시작하신 거잖아요. 버섯 농사 더 성공하셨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렇게 내려가 계시죠?
아니, 그러게요. 왜 제가 낮아졌죠?
<laughs> 의자가 왜 이러지?
<laughs> 아니, 제가 몸이 무거워진 모양이에요. 이 어머님께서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 버섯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신백화고입니다.
신백화고.
네. 네, 아우 참 별게 다 사람을 이렇게 웃깁니다. 네, 신백화고 기억하시고 소비자분들께서도 많이 <laughs> 사랑해 주세요.
네, 오늘 얼른 마무리를 해야겠네요.
그러게요. 한동안 잠잠했던 구제역 소식이 어제 또 단양에서 들려.
욕이라는 건 말이다. 옌병 땀병에 가다버리 속병이 걸려가지고 땀통이 끊어지면 끝나는 거고 시베리아 벌판에서 얼어 죽으려고 같으니 십장생 같으니 옌병 땀병에 그냥 땀통이 끊어지면 그냥 죽는 거야. 냐나 이런 개나리를 봤나. 야, 이 십장생아, 귤 까라 그래. 그 시베리아야 예라 이 쌍화차야. 이 시베리아 벌판에서 귤이나 까라.
손님, 매달 이러세요.
진정들 하세요.
왜 그러냐 하면 말이다. 음식을 잘 만들라고. 맛있게, 맛있게. 언니들 고생 안 하도록.
아, 어, 주파수가 안 맞는데? 아, 이, 야, 아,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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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대답이 안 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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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